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양동석입니다. 오늘 경기 차범근, 차두리 위원과 함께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막아냅니다. 볼이 굴러갑니다. 발리! 볼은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자, 패스를 뿌린 곳에 아무도 없습니다. 스로인. 제이미 바디. 기다리고 기다리던 경기가 시작됩니다.
네, 드디어 시작입니다. 뜨거운 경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잘생겼습니다. 베컴. 자, 골대 앞입니다. 패트릭 뱀포드. 다이렉트 발리. 상대 볼이 됐습니다. 자, 상대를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이 됐습니다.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패트릭 뱀포드. 알레한드로 그리말도. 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호날두에게 파울이 가해졌지만 심판은 멈추지 않습니다. 호날두 볼을 빼앗깁니다. 필 포든. 자, 손흥민. 커팅 잘 읽어냅니다.
자, 손흥민, 해리케인, 해리케인! 슈팅 실패합니다. 자, 공을 클리어했습니다. 스코어는 영 대 영, 지금부터 하프타임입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 지금 시작됩니다. 화려한 테크닉!
이런 건 돈 주고도 보기 힘듭니다.
제이미 바디. 네, 이 슈팅은 스피드가 빠르지 않습니다. 패트릭 뱀포드. 자, 날아올라 태클을 피했습니다. 막았습니다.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요? 다이빙 세이브 막았습니다.
어디로 올지 미리 알고 있었던 것 같네요.
케인의 깔끔한 선제골. 선제골이 후반에 터졌습니다. 자, 스콜스, 알렉산더 이삭, 알레한드로 그리말도. 볼을 돌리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상대팀의 골대 앞에서 패스를 돌리고 있습니다. 자, 손흥민, 해리케인, 해리케인, 골입니다. 두 점 차로 앞서가는 득점을 기록합니다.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되었는데요. 아직 따라잡기 불가능은 아닙니다.
폴 스콜스, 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스콜스, 알렉산더 이삭. 훌륭하게 읽어냈죠. 인터셉트합니다. 이대로 돌파합니다. 볼을 놓치고 맙니다. 볼이 떼굴떼굴 굴러갑니다. 해리케인. 휘슬이 세 번 울렸습니다. 게임이 종료됩니다.